8번입니다. 땡땡공사는 이번 사내 축구 체육대회를 맞아 A, B, C, D, E, F 6개 팀으로 나누어 축구 경기를 하였습니다. 각 팀마다 나머지 5팀과 모두 경기를 했다. 리그전이라고 하죠. 이렇게 토너먼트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다 출전한 팀과 모두 경기를 하는데 네 팀 B, C, D, F의 경기 결과는 아래와 같았다. 이 팀은 한 경기만 이겼다고 할 때 이 팀은 어느 팀과의 경기에서 이겼는가 하고 물어보고 있는데요. 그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첫 번째, 이 라부터 한번 보시겠는데요. 라에서 C팀이 F팀을 이겼다고 말할 수 있는, F팀은 C팀에 패했다고 자기가 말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라에서 C팀이 반대로 말하면 F팀을 이겼습니다. 그래서 C팀은 1승 2무 2패이므로 F를 제외한 나머지 팀과는 모두 무승부 아니면 패배를 한 거죠. 예, C가 한 번 이겼다고 했는데 C가 F를 이겼다면서요. 그러니까 F 말고 나머지 팀에서는 무승부 아니면 패배를 했습니다. 그런데 가에서 보면 B팀은 무승부가 없어요. 그러면 C는 B에게 패한 것이죠. 다시 말해서 B가 C에게 승리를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승부가 없으니까요. 무승부가 없으면은 뭐 승리를 한 거겠죠. 그렇죠? 승 아니면 패니까. 그렇죠? 그리고 D팀은 이긴 경기 하나도 없다고 하니까 패했거나 무승부거든요. 근데 역시 B에 대해서도 B도 이겼거나 패한 것밖에 없기 때문에 무승부가 없단 말이에요. 무승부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B는 D에게 무조건 승리한 거죠. 무승부라는 건 없으니까. 결국에 B는 C와 D에 대해서 승리를 했습니다. 근데 2승 3패라면서요. 그러면 C와 D에 대해서 승리를 하고 나머지 D, E, F에 대해서는 패한 거죠. 3패에 들어가는 거죠. 결국은 바꿔 말하면 뭡니까? E가 B에 대해서는 이긴 거죠. 왜요? B가 E에 대해서는 진 거니까요. 이해가 가십니까? 여러분 이거 좀 생각하기에 복잡할 수 있어요. 내가 이긴 거는 상대방이 패한 거고요. 상대방이 이긴 거는 내가 패한 거거든요. 이게 상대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순서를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머릿속으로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